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브 박사님과 채널로 봐주세요. 재밌게 해드려서 진심으로 감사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박사님과 채널 구독자 148명 눌러주고 감사합니다. 재미있게 해드려서 할게요. 너무 궁금해요. 여러분들 너무 진짜로 봐주시면 감사합니다. 열심히 해서 박사님과 채널 구독자 100만 명으로 가자. 어른님들, 어르신들, 성인어른들, 여러분들, 팬들, 청소년들까지 감사합니다. 열심히 해드려서 할게요. 박사님과 채널 응원해주세요. 재미있게 봐주시면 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우리들 사랑합니다. 하트. 사랑하고 아끼는 사람으로.